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양영태 티비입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조선일보 사설에는 말이죠, 이런 제목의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국정원까지 등장, 또 재연되는 대선 막장극이 벌어지고 있다. 대선 막장극. 국정원까지 등장, 또 재연되는 대선 막장극. 이런 제하의 사설이 실렸습니다. 이거는 축약된 오늘의 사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지금의 대한민국, 지금의 대한민국. 윤석열 총장에게 고발 사주 의혹을 제보한 조성은, 또 조성은과 식사를 했다는 삼십팔 층 모 최고급 호텔에서 식사를 했다는 국정원장, 그 기사가 나오기 터지면서 에스비에스에서 조성은이 인터뷰를 하면서 터져나온, 잘못 터져나온 거죠. 아차 하는 순간에 터져나온, 물론 그것은 방송이 되지 않고 녹화로 됐기 때문에 방송이 되지 않고, 예, 그것은 뺐는데 그게 바로 온라인으로 확 그냥 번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온라인에서 그것이 나와버렸다, 이런 얘기죠. 에스비에스가 방송은 안 했지만 여하튼 수은갑입니다. 국정원까지 등장해서 재현되는 대선 막장극이라는 제하의 사설을 쓰게 한 동력은 바로 에스비에스가 취재를 했는데 아차하고 조성은이가 실수해서 말 한마디가 바로 그냥 좀, 이것이 비록 에스비에스는 방영을 안 했지만 숨겼지만 나중에 이것이 온라인으로 어떻게 흘러나가서 그냥 그 실체가 그냥 그대로 그 육성이 그대로 나와버린 겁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야권 대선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 이른바 고발 사주 의혹을 언론을 통해 제기했던 조성은 씨가 해당 보도 삼 주 전에 박지원 국정원장을 만난 것으로 확인된 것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론에 어저께 쫙 깔렸기 때문에 어제 그제 야당은 이걸 두고 즉각 박지원 게이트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국정원의 대선 개입이 의심된다면서 공세에 나섰습니다. 근데 박 원장에 대해서 국정원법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겠다고까지 장제원 거기 캠프 상황실, 종합상황실장이 발표했습니다. 박 원장과 조 씨는 평소 알고 있는 사이라면서도 고발 사주 의혹에 대한 대화는 한 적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 국정원장의 개입을 단정짓기는 어렵다고 사설자는 지적합니다. 그러나 국내외 각종 기밀정보가 취합되는 정점이고 그래서 강력한 정치적 중립을 요구받는 국정원장이 대선 정국에서 야권 유력 대선 주자에게 불리한 의혹을 제기하려던 제보자를 호텔 식당에서 단둘이 만난 것만으로도 논란의 소지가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는 야당의 황당한 물타기라고 하는 여당 내부에서도 미묘한 시점에서 국정원장과 제보자가 만났으니 의혹의 방향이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만일에 보수 정권 아래서 이와 비슷한 일이 벌어졌다면 지금 이 집권 세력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불을 보듯이 뻔한 일입니다. 아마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또 문제가 되고 있는 고발 사주에 대한 대화가 전혀 없었다는 해명을 곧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다 해도 국정원장의 처신에는 여전히 문제가 남는다고 이 사설자는 지적합니다. 제보자는 국정원장 초대를 받아 공관을 방문한 적도 있다고 주변에 알렸다고 합니다. 이야, 공관까지. 국정원장을 만난 곳이라며 호텔 최고급 식당 사진을 등을 스스로 공개한 겁니다. 이를 지켜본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정원장이라는 자리가 이런 사적 관계의 시간을, 시간과 신경을 할애해도 좋을 정도로 한가한 자리인가 국정원장 자리일까? 라는 의문을 떨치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 사설자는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고발 사주 의혹 자체도 수상하고 납득이 안 되는 대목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의혹은 윤 전 총장이 작년 사월 총선 직전 부하인 손준성 검사를 통해 가지고 여권 인사들에 대한 고발을 야당에 요청했다는 그런 내용인데, 당시 손 검사로부터 야당에 전달됐다는 고발장에는 약 석 달 뒤인 유월 말 알려진 일이 기재돼 있고 전반부는 평어체, 후반부는 경어체로 기술돼 있는데 앞뒤가 안 맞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조성은도 처음에는 자신이 제보자가 아니라고 막 부인하다가 갑자기 입장 벗어 뭐 명예훼손으로 누구를 고발하니 뭐냐 헛소리 하다가 말이죠. 에? 갑자기 입장을 바꾸면서 혼란이 일으켰습니다. 아, 그럼 처음부터 내가 제보자라고 하면 되지. 그러나 검찰은 의혹 보도 직후에 정광석화처럼 진상조사에 들어갔고, 공수처도 친여 성향 시민단체가 고발장 제출한 지 사흘 만에 윤 전 총장을 사기 혐의 피의자로 입건했습니다. 근거도 없이, 증거도 없이.
무슨 증거가 있습니까? 어떻게 피의자로, 그리고 뒤에 대선 후보를 육 개월, 선거를 육 개월 앞둔 제일 대선 후보를 저렇게 꺾을 수가 있습니까? 야당 의원실을 또 압수수색했습니다. 공수처가 정말 공포스러운 공수처네요. 공수처는 수사 착수 이유에 대해서 언론이 빨리 하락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했습니다. 죄가 있냐 없냐는 다음 문제라고 했습니다. 아니, 이게 상식밖에 설명 아닙니까? 이런 정황, 이런 상황 속에서 현직 국정원장은 수사의 시발점인 제보자를 비공개로 만났다고 하니 정황도 상당히 불분명한 야권 유력 후보 관련 의혹에 온 나라가 권력기관이 전부 등장한 꼴이 됐습니다. 제보자 조 씨에 대해서는 페이스북에 올린 사진과 과거 행적 등을 두고 온갖 추측 음모론들이 지금 나돌고 있기도 합니다. 대선을 육 개월 앞둔 시점에서 여야 간 정책과 비전 경쟁은 실종돼 있고 권력 쟁취를 위해 모두가 뒤엉키는 삼류 막장 드라마를 연상시키는 상황만 이어지고 있다고 이 사설자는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어저께 에스비에스 어, 발언, 에스비에스 조성은이가 실수한 발언을 누가 했느냐? 누가 했을까요? 원장님과 제가 원했던 날짜가 아니라는 얘기가 그냥 실수로 그냥 에스비에스 인터뷰에서 그냥 나왔는데 그 녹화, 물론 녹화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비에스에 방영이 안 됐습니다. 예, 방영이 안 되고 그 부분이 싹 빠졌습니다. 근데 이게 온라인에 딱 도달아 다녔는데 신의 한 수를 보니까 보다가 이 신의 한 수 대표 신혜식 씨가 아 이걸 처음 발표하는 걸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걸 온라인에 이렇게 떠돌던 에스비에스를 빨리 스쿠프해서 아마 제일 먼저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한두 시간 뒤에들 다른 방송에서, 다른 유튜브에서들 방송이 나오더군요. 유튜브 빠릅니다. 소식이 아주 정광석화처럼 빨리 나왔습니다. 오늘 이 사설자에는 그 내용이 지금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아, 안, 안 되어 있지만 이 사설은 정말 너무나 개탄하는 지금 현실을 가장 적확하게 표현한 정말 훌륭한 사설, 이 나라의 역사적 사실이 될 겁니다. 국정원장까지 등장 또 재현되는 대선 막장극. 네, 이 제목부터가 우리를 숨가쁘게 만들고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조성은이 고발사주 보도 시점이 원장님과 제가 원했던 날짜가 아니야 라고 한 바로 이 어저께 노출된 이 말은 앞으로 일파만파 소위 박지원 게이트라는 그렇게 명명을 한 야당에 의해서 아니면 전국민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마 이 전국을 강타하는 핵폭탄의 문제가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나라가 정말 이 정권이 이제 윤석열 죽이기로 작정을 한 모양입니다. 그러나 제가 느끼기에는 윤석열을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죽지 않을 것 같으냐? 국민이 살아있기 때문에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국민이 죽는다면 죽을 수밖에 없지만 국민이 살아있는데 윤석열, 최재형이 죽겠습니까? 네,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주 승리할 것 같습니다. 기어코 정권 교체를 이룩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은 여러 가지가 어렵고 힘들어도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활성되는 소위 국가안보는 한미동맹, 굳건한 한미동맹으로 국가안보가 투철한 이런 자유민주 대한민국, 이 자유민주 대한민국의 태양이 내일 새벽 다시 떠오릅니다. 반드시 떠오릅니다. 이번 정권교체는 바로 역사적 소명 아래 이루어지는 정권교체가 가시적으로 눈앞에 전개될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확신을 갖고 싶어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정권교체의 열망을 한데 모아야 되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